짠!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오랜만에 만났어요. 반가워요. 그동안 잘 지내고 있었나요? 와. <laughs> 자, 정말 오랜만에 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이쁜 피규어를 한번 개봉해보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어, 개봉해보려고 보니까 요 뒤에 우리 작년에 개봉했었던 소니엔젤 할로윈 시리즈 친구들이 나와 있어요. 자, 여기 보니까 박쥐도 있고 펌킨도 있고 마법. 자, 소니엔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기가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시해두기 너무너무 예쁜 친구들인데, 세상에 제가 어제 아트박스를 갔는데 오, 커다란 소니엔젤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슝쿵숭. <laughs> 자, 오늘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개봉해볼 피규어는 소니엔젤 아티스트 컬렉션 할로윈 펌킨입니다. 자, 이 소니엔젤 같은 경우에는 크기를 대충 보아도 약 두 배 정도 되는 크기예요. 이 정도 크기가 되는 소니엔젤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겠죠? 자, 이제 이 아티스트 컬렉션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저는 이 토끼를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상자를 뜯을게요. 비닐봉투를 뜯고, 오, 상자가 되게 커요. 자, 요 뒤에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 요 테이프도 이렇게 떼낼게요. 자, 이제 개봉을 해보면 짠! 오, 토끼 귀가 보입니다. 보이시나요? 자, 요대로 꺼내볼게요. 자, 과연 짜자자잔 짜잔. 우와, 진짜 크다. 그리고 안에 뭐가 또 들어있어. 우와, 얘는 이렇게 카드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할로윈 펌킨 아티스트 시리즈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요 뒤에도 이렇게 아티스트 컬렉션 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소니엔젤이 커졌어. 너무 좋아. 와, 이것 봐요. 얘는 아티스트 시리즈고 얘는 그냥 할로윈 시리즈인데 와, 크기가 진짜 두 배 정도 차이가 나요. 엄청나게 크다. 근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크니까 또 소니엔젤이 이렇게 목도 잘 돌아가고, 보통 소니엔젤 얼굴처럼 생겼고요. 펌킨 모양으로 디자인을 해놨어요. 요 뒤에 보면은 와, 엉덩이가 더 커졌어. 토실토실해. <laughs> 그 다음에 해피 할로윈, 그리고 날개도 이렇게 달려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 티셔츠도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민망하니까 <laughs> 어? 그러고 보니까 제가 예전에 뽑았던 소니엔젤 중에 토끼 모양을 한 소니엔젤도 있었어요. 그 친구들 한번 불러와 볼게요. 토끼 친구들 나오세요.
짠, 짠, 짠. 그리고 디자인은 이렇게 호박을 닮았으니까 호박도 요 옆에다 놔줄게요. 와, 너무 예쁘다. 얘는 이렇게 서 있으니까. 오, 진짜 예뻐요. 여러분 보세요. 토끼와 호박이 합쳐진 토끼 호박. 호박 토끼? 토끼 호박, 호박 토끼, 호박 고구마 같은. 자, 이렇게 토박, 토박 토끼?
호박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자, 이렇게 아티스트 컬렉션은 기존 모델보다 약 두 배 정도 큰 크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네요. 게다가 이렇게 또 토끼 친구들과 여기 펌킨까지 같이 두니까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장식을 해두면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한번 개봉해 볼게요. 두 번째는 여기 있는 요 코끼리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코끼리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거 한번 바로 개봉해 볼게요. 자, 열면은 짠! 우와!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장난 아닌데? 자, 요 안에도 이렇게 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코끼리 카드. 할로윈 펌킨 아티스트 컬렉션. 우와, 진짜 예쁘다. 자, 이렇게 상자를 열면, 야, 거대한 코끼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코끼리 소니엔젤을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여기 있는 머리, 코끼리 눈이 있어요. 오, <laughs> 거기다가 코끼리 코까지. 뿌. 요 귀도 엄청나게 커요. 귀도 코끼리 귀. 그리고 이 뒤통수에는 요 펌킨 모양도 있고요. 여기에 날개도 있고 trick or treat. 이게 그 할로윈 할 때 아이들이 사탕 얻으러 갈 때 요 얘기를 해야지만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엉덩이 토실토실 토실토실. 그 다음 요 앞에는 펌킨 모양이 프린팅된 옷을 입고 있습니다. 와, 너무너무 예쁘다. 자, 이렇게 오늘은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할로윈 시리즈 아티스트 버전을 두 개를 한번 개봉해봤습니다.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이 보기에 가장 예쁜 할로윈 아티스트 시리즈는 누구인가요? 코끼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에 코끼리, 코끼리가 제일 예뻐요. 뿌뿌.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토끼가 제일 예쁘지. 토끼는 요 뒤에 친구들도 많잖아. 토끼, 토끼. <laughs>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이 보기에 가장 예쁜 소니엔젤 아티스트 버전을 아래 댓글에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어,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앞으로도 자주 만나요, 우리. 그러면 안녕. 안녕.